Welcome to Emdony World. 또 집게네? Why, why, why? 왜 북미성 하냐고? 아, 나 귀화했어. 어, 미국으로. <laughs> 나 이제 뉴요커야, 뉴요커. 왔다.
계약은 성립됐다.
아, 뭐야, 누누 위에 이거 윌럼프였어? 이거 위에? 아, 이거 있는지 이제 알았네? 여기 윌럼프가 있었구나. 그리고 그제 누누가 나왔기 때문에 뭐 기사? 이런 건 집을 필요가 없어. 왜냐? 싸움꾼이나 개생을 쓰면 돼. 그래서 뭐 이런 거는 집을 필요가 없고, 그냥 탱커는 하나씩 써주는 게 좋아요. 딱 한 시너지만. What the 뒤집게 파는데 노템? 게임 하라는 건가? 이게 다른 판이면 상관없는데 이렇게 뒤집게 노템이 너무 좀 안 좋아. 아, 이거 템 너무 어려운데? 케일 이십, 이십 했다고? 케일 good? 그래서 두 가지 방향성이 있어요. 하나는 어쌔신, 두 번째는 음, 뭐 있지? 근데 이거 그냥 내가 선언해야겠다. 전판처럼. 그래야 안 따라오지.
이걸로 인피 만들어서 뭐 피들스틱 템 먼저 만들어줘도 되고, 그리고 이게 짜재기가 있기 때문에 암살 누누, 어쌔신 누누를 쓰다가 피들, 피들스틱한테 이제 줘도 되고. 암살 상성? 그냥 암살은 좀 잭스나 이제 리븐 같은 근접한테 좀 약해요. 원거리는 웬만하면 다 이김. 그 다음에 이제 아이템도 좀 중요한 편이고. 아, 티모는 쉬워요. 예, 티모는 왜 쉽냐면 암살자가 있다고 가정하면은 피들스틱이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티모는 할만함. 물론 암살이 있을 때. 암살 피들은 근데 거의 그냥 뭐 용발 까갑 아니면은 딱히 카운터가 없긴 하죠. 지금 녹턴을 무리하게 올려주는 것보다는 일단 괴생의 템을 주고 쓰다가 이따 바꿔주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죠? 피들은 그냥 암살자만 있으면 돼. 장갑나무 이따가 저거 만들어주고. 자재기를 써줄까? 근데 굳이? 돈 진짜 잘 모았다. 아, 하긴 나 노템이었지? 돈이 많을 수밖에 없네. 뒤집게 있는 사람이 하나. 어, 한 명인데 이건 절대 못 먹어 어차피. 어, 오히려 이 사람이 견제. 아, 근데 여기 육재생 나오겠는데? 안 좋네. 연운 피들? 좋긴 한데 그래도 난 인피. 암살 하나 찾아볼까?
계약은 성립됐다. 어디 수학해볼?
녹턴이라도? 녹턴. 녹턴. What?
아, 삼 페어 이거 진짜 돌리고 싶은데? 아, 여기는 이길만 하지. 어, 여기는 할만하지. 지금 돈을 다 썼기 때문에 연승을 더 이어가는 건 좋죠? 이거 다음 턴에 돌려서 진짜 한 두세 개는 찍어야겠다.
여명이 머지않았다.
녹턴? 녹턴? 아, 리롤 너무 느낌 없는데? 그래도 일단 녹턴 떠서 다행이긴 하다. 아니면 누누 삼성을 찍는 것도 방법인데? 왜냐면 이 판에 괴생이 한 명밖에 없어서. 근데 이거 녹턴이 진짜 한 마리도 안 나와가지고 삼성 찍기 좀 무리가 있는데? 뭐야, 또 정손이야?
그냥 쓰다가 녹턴템 좋은 거 나오면은 이걸 빼자. 이제 여기 만날 차례인데? 와, 뭐야 저거 세주 저거 잡을 수 있어? Shut the fuck. 또 망령?
네 앞에 무릎 꿇어라. 더는 날 거부하지.
이거는 그냥 다이애나를 줄까? 오케이, 다이애나. 아, 여기 만날 거 알고 있었는데. 왜 비에고, 왜 비에고 나오면 좋지. 그래도 망령은 다이애나 주는 게 좋음. 다이애나 궁 못 쓰고 죽으면 진짜 너무 역할이 크기 때문에. 여기가 빨리 죽어야 피들이 좀 풀릴 것 같거든요? 와, 근데 여기 너무 센데? 이건 절대 못 이기겠다 진짜. 여기도 그렇고. 이게 암살이 좀 잭스한테 약해가지고. 오케이, 다이애나 망령이라 궁 썼, 궁 썼죠? 아, 근데 녹턴 죽었네? 하나 더? 까비. 그러니까 저렇게 궁 못 쓰고 죽을 때가 좀 많기 때문에 망령 좋아? 음. 철감 너무 많아서 아크샨 있는 게 좋은 것 같아.
좋아, 많이 잡았다. 이러면은 피 삼십구. 티모를 쓸까? 아크샨 대신에? 오케이.
따가울 거야.
빨리 돈 모아서 다른 거에 더 투자하자. 일단 이거는 이따가 뭐 비비고 주던지 하고. 와, 또 존나 세네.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이렇게 난.
아무도 받아들여라.
아, 샤발 이거 찍어야 돼, 다이애나? 와, 존나 고민되네. 진짜 이거 난제다, 난제다. 볼리베어 찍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어두운 밤, 비로소 달이 떠오르는 법.
다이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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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죽진 않겠지, 설마? 기다려봐. 이거 죽진 않겠지, 이거. 어. 이거 녹턴이 잡아주고, 오케이. 얘는 솔직히 이길만 하잖아. 오케이. Nice shot, nice shot. 잠깐만, 이거 아이템을 어떻게 줄까?
더는 날 거부하지 마.
음, 좀 고민인데? 여기서 그냥 주워와서 준다?
와이 와이. 아 뭐야, 존나 약하네. 뭐야? 아니 흠집도 못 내는데 저거? 버그인가? 아닌가? 센 거 같기, 센 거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 어 뭐야 뭐야. 이긴 거 같은데? 뿅! 얘 피들은 어차피 피업이 있어가지고. 아 모렐은 별로 의미 없음 이제. 모렐은 별로 의미가 없는 게 어차피 뭐 다이애나한테 딱 궁 맞으면 한 방이라서. 뿅! 와 깔끔했다 깔끔했다. 녹턴으로 일 등하기. 네, 녹턴 이성으로 일 등하기. 좋았다 좋았다. 봤죠 님들? 녹턴 이성으로도 일 등이 됨. 다이애나 삼성인 건 함정.